녹서스를 내 손으로 다시 일으킬 것이다.
근데 오른도 삐끗하면 위험해요. 아, 뼈방패 들었네? 아, 폭군 스웨인이요? 너 1렙 2잖아. <laughs> 아, 너 1렙 2잖아. <laughs> 아, 오른아, 너 1렙 2잖아. <laughs> 오른 1렙 2래요. <laughs> 오른 1렙 2래요. 천천히 푸시해가지고 3렙에 대포라인 받겠습니다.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잘하면 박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천천히 먹다 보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제발. 오케이, 나이스. 되겠다.
퍼스트 블러드.
아닐 거예요. 김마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Wow. Unbelievable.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좋아. 팀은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불쌍해, 진짜. 아, 불쌍해, 진짜. 아, 나 진짜. 야, 오른 억장 무너지는 소리 들리냐, 형들? 아, 나 미쳐버리겠다, 진짜. 오른 노태.
적을 처치.
아, 여러분들 오른 억장 무너지는 소리 들립니까?
아군이
<laughs> 오늘 잠 못, 빼야돼, 빼야돼. 아이고.
정신 다른 데 가서 찾아라.
아, 못 먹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냐? 1300원 모아서 갈게요. 양피지까진 뽑아야 되거든?
일종의 섬세한 예술이랄까.
이거 괜히 6렙 타이밍에 솔킬 따이지 말고 좀 사릴게요. 내가 어차피 여기서 사려도 문제되는 거 없거든? <laughs> 빼방패 한번 빼주고.
대중과 충성을 다하기 마련.
학살 중입니다.
왜 오른 왜? 패작이야? 잘가. <laughs> 껄껄껄. <laughs> 아, 오른은 어떡하냐. <laughs> 오른 멘탈 나갔죠 이거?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my god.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오른 지금 탑 차이 엄청 <laughs> 혼쭐 나고 있을 듯? 아, 너무 웃겨. 여러분, 오른은 진짜 쉬워요. 스웨인이 제일 잘 패는 애들이 누구냐면 탱커를 잘 팹니다. 이거 이따 못 먹게 미리 터트려 놓고. 그러니까 스웨인이 왜 요즘에 탑이 좋냐면 탑이 탱커가 많이 나와요 이제. 그래서 그게 좋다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스웨인도 탑으로 쓸만하다는 거지. 왜? 방금도 말했듯이 탱커가 많이 나오니까.
궁 배우면 또 솔킬 따야지. 와. 이거 진짜 잘 싸우면 그브까지도 어떻게 될 것 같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이거 솔킬각 볼게요. 뭐야? 아, 얘가 왔구나. 아, 이제 왜 까부나 했네. 이거 기분 나쁜데? 근데 우리 야쏘 형이 너무 잘 크고 있어가지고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 터져버렸지?
결국 어떻게 될지 알려줘도 저렇게 싸우지.
와, 와, 진짜 너무 약하다. 탑은 무한푸시.
우린 전쟁 중이다.
전장을
<laughs> 아, 편안하다 진짜.
불가피하지.
뭐 있으세요? 정복자 유지. 아, 까비.
그림자 속에 속삭이는
<laughs> 어디 갔을까?
대지 속에서도 목숨을 앗아가곤 하지. 눈 감고 있어도
마음 아파. 이거 일시불로 뽑아가야겠다.
이런 하찮은 싸움질은 하찮은 인간들이나 하는 거지.
여러분 왜 오른 전적이 어떤데? 오른 전적 어떤데 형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형들 진짜 mana가 딸리긴 해.
인생은 주마등처럼 스쳐가는 그 순간.
이게 마순팔까지 들어야 되나 싶기도 하다.
전승.
Oh my god. 아니 mana 관리할만해 아직. 장인초 대석이요? 나가고 싶긴 한데 아직 불러주시지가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mana가 딸리긴 한데 관리하기 어렵다고는 얘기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딸리긴 딸리죠 당연히. 딸리긴 하지. 방금 봤잖아 mana 딸리는 거. 근데 말하는 거는 딸리는데 관리하기는 괜찮다. 그러니까 딸려. 오케이, 딸리는 건 맞는데 관리하기가 어렵다 이거지. 알았어, 내가 말을 잘못해서 미안하다 진짜.
내가 마지막 죽음
죄송합니다 제가. 감스타 때 탑스웨인 가르칠 자신 있나요?
충분히 노력했다.
당연하죠.
왜요? 감스팀님한테 탑 스웨인 가르쳐드리면 이번 달 안에 바로 갈 수 있어요. 바로 이제 골드, 제가 골드 찍게 할 수 있습니다.
멈추는 주저도 모르고 덤비시겠다.
응? 저 인지기님이라고요? 진짜로? 찐이셔요? 진짜로? 아니요, 그냥 찐이라고? 뭐야? 아, 어그로 하지 마요.
결과가 따르는 법.
어그로 끄지 마세요. 혼납니다, 진짜로. 감스티님한테 전해주세요, 그러면. 지금 탑스웨인 개꿀이라고, 진짜로. 이렇게 쉬운 챔프가 어딨어.
말이라도 치웠고 역사는 희생양의 피로 다시 써지지.
아니, 스트 형님, 이렇게 쉬운 챔프가 어딨어요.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스트 형님, 저 장인 초대석 나가고 싶습니다. 잘 가리킬 자신 있습니다. 예능감도 챙길 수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GG.
승리.
Yeah, oh boy, I'm telling goodbye, I'm telling goodbye. Yeah, oh boy, I tell you goodbye, I tell you goodbye.